안녕하세요. 소액부터 다가구까지 소다경매 지영쌤입니다. 우리가 경매 물건 조사할 때 현장 임장도 중요하지만 현장 임장 전에 손품 조사가 필수죠. 손품 조사할 때 꼭 사용해야 하는 사이트가 어디죠? 네, 바로 네이버 부동산인데요. 네이버 부동산에서 손품 조사하면 된다고 하는데 어디서부터 뭘 어떻게 하면 되는지 몰라서 답답하시죠? 그래서 어떻게 봐야 되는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제가 네이버 부동산 기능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고 그리고 경매 정보지 물건 같이 보면서 어떻게 활용하면 되는지까지 설명해 드릴게요. 전혀 어렵지 않으니까 저 지영쌤이랑 같이 보면서 천천히 따라오시면 돼요. 구독! 자, 이렇게 네이버 사이트에 들어왔죠. 네이버 사이트에 들어오면 이쪽에 부동산 탭이 있죠. 부동산 탭을 누르고 자, 이렇게 네이버 부동산 화면이 켜졌고요. 자, 여기서 제가 차근차근 이쪽의 기능은 어떻게 사용하고 또 이쪽은 어떻게 사용을 하는지 설명을 해드릴게요. 일단 이쪽 오른쪽에 있는 걸 어떻게 사용하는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맨 위에 보시면 단지라고 표시가 되어 있죠. 이 단지가 지금 매매 평당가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 매매 평당가는 이쪽 옆쪽에 하얀 색깔 3,038만 원 표시되어 있는 곳 있죠. 여기에 표시가 되는 건데요. 이 물건의 매매 평당가가 얼마인지 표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현대 아트빌 아파트 이 물건은 매매 평당가가 3,038만 원이라고 표시가 되고 있는 겁니다. 이 화살표를 누르면 매매 평당가도 있고 사용 승인일도 있고 전세가율, 세대수, 용적률 이렇게 표시가 되는데요. 내가 원하는 걸 클릭해서 보면 돼요. 예를 들어서 내가 사용 승인일에 대해서 보고 싶다라고 하면 사용 승인일을 누르면 여기가 사용 승인일로 바뀌었죠. 그리고 아까 여기에는 금액이 표시되어 있었는데 이제는 2006년이라고 표시가 되어 있죠. 그럼 이 현대 아트빌 아파트는 2006년에 사용 승인이 됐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밑에 보면 개발이라고 표시가 되어 있죠. 이 개발은 교통이나 재개발 등 개발 예정이 있으면 표시가 됩니다. 한번 눌러볼게요. 누르면 전체라고 표시가 되어 있는데요. 철도, 지하철, 도로, 개발 지역 이렇게 따로 볼 수 있어요. 지금 눌렀더니 GTX-B라고 뜨고 있죠. 이렇게 개발이 어떻게 되고 있는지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은 학군입니다. 이 학군은 초등학교가 어디 어디에 있는지 표시하는 것입니다. 여기 보면 이렇게 주황색으로 표시가 됐죠. 그리고 또 이렇게 작게 해서 봐도 초등학교가 어디 어디 있는지 이렇게 다 표시가 되죠. 또 그 밑에 편의를 한번 눌러볼게요. 내가 직접 가지 않고도 내 물건지 주변에 버스 정류장이 어디 있는지 혹은 지하철역이 어디 있는지 주차장, 편의점, 세탁소, 은행, 관공서까지 다 표시가 됩니다. 그 다음은 중개사인데요. 이 중개사를 누르면 내 물건지 주변에 중개사무소가 어디에 있는지 이렇게 표시가 돼요. 그래서 손품 조사할 때 내 물건지 주변에 부동산이 어디에 있는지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은 거리 재기입니다. 이 거리 재기 굉장히 많이 사용하게 되는데요. 한번 클릭해 볼게요. 이거를 클릭하면 이렇게 초록색으로 변해요. 초록색으로 변하면 내가 효창공원 앞 역에서 여기 투다리까지 얼마나 걸리는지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를 한번 누르고 이렇게 바뀌었죠? 그 다음에 쭉 가서 여기서 한 번 더 마우스를 누르면 돼요. 그러면 총 2분 이렇게 찍혔죠. 이거를 지우고 싶으면 옆에 있는 X 표시 누르면 됩니다. 만약에 내가 직진이 아니라 꾸불꾸불한 길을 갈 거다라고 하면 이걸 다시 누르고 찍고 마우스 찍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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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꺾이는 점마다 마우스를 누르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꺾여서 표시가 됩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277m 정도 되는구나. 도보 4분 정도 되고 자전거로 1분 정도 되는구나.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은 항공view인데요. 이 항공view를 클릭하면 이렇게 비행기 표시의 모양들이 나타나죠. 이걸 한번 눌러볼게요. 아까 비행기 표시를 누른 곳 위에 이 항공 사진이 표시가 되는 겁니다. 실제 항공에서 찍은 사진이에요. 그래서 내 물건에 방수 페인트가 되어 있는지 아닌지도 확인할 수 있고요. 또 동간 사이가 얼마나 되는지도 확인할 수 있겠죠. 이렇게 해서 보시면 됩니다. 자, 이제 그 다음은 거리view인데요. 거리view 되게 많이 사용하게 될 거예요. 왜냐면 내가 모든 현장을 다 나가볼 순 없잖아요. 그래서 거리view로 어느 정도 그 지역의 분위기 그리고 내 물건의 상태 같은 거를 파악할 수가 있거든요. 그럴 때 이 거리view가 굉장히 유용해요. 한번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디야 커피를 한번 봐볼게요. 자, 거리view를 눌러주고 이렇게 보라색 선이 떴죠. 이 보라색 선이 지나가는 곳은 다 거리view를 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럼 보라색 선 위에 마우스를 한번 클릭해 볼게요. 클릭하면은 이렇게 사진이 떴죠. 이 사진은 마우스로 드래그 하면서 움직일 수가 있어요. 우리가 이디야 커피를 보려고 했었으니까 이렇게 테라스도 있고 앞쪽에는 학교도 있는 것 같고 뭐 이런 식으로 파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디야만 보는 게 아니라 이쪽 화살 표시를 누르면 길 따라서 쭉쭉쭉 갈 수 있어요. 이렇게 누르면서 골목골목이 어떻게 생겼는지 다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손품 조사할 때 이 거리view로 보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 다음은 지적 편집도인데요. 이 지적 편집도는 내 땅이 뭐 주거지역인지 상업지역인지 공업지역인지 농업지역인지 이런 걸 알 수 있는 탭이에요. 초보자분들은 깊게 들어가실 필요는 없고 아 그냥 이런 게 있구나 정도로 하고 넘어가시면 됩니다. 그 다음은 위성view를 한번 봐볼게요. 이 위성view도 아까 항공view랑 마찬가지로 위성에서 찍은 사진인데요. 이렇게 내 물건이 방수 페인트가 되어 있고 내 물건 주변에 어떤 건물들이 있고 이런 걸 파악할 수 있는 탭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자, 이제 상단 부분을 어떻게 보면 되는지 설명해 드릴게요. 내가 만약에 아파트 오피스텔 물건이 궁금하다라고 하면 아파트 오피스텔을 눌러주면 되고요.
빌라 주택이 궁금하면 빌라 주택을 누르고 원룸, 투룸, 그리고 상가, 업무, 공장, 토지 이렇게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 아파트 오피스텔에서도 아파트만 보고 싶으면 나머지를 다 끄시면 돼요. 자, 지금 이렇게 하늘색 불 들어와 있고 체크되어 있는 게 선택되어 있는 거고요. 그냥 하얀색 바탕으로 되어 있는 거는 선택이 해제된 거예요. 그래서 현재 지금 여기는 아파트 물건만 표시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거래 방식, 여기를 내가 매매를 보고 싶으면 매매를 누르면 되고, 전세를 보고 싶으면 전세, 월세, 단기 임대 이렇게 클릭할 수 있어요. 저는 매매로 두고 보고요. 그 다음은 가격대입니다. 이 가격대는 현재 나와 있는 매물의 가격대를 어느 정도로 설정해서 볼 건가입니다. 그래서 최소 얼마, 최대 얼마 이렇게 설정을 할 수가 있고요. 면적도 따로 설정을 할 수가 있고, 사용 승인일도 설정할 수 있고, 세대수도 설정해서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여기에 이 사만 효창 베네스빌 아파트를 한번 클릭해 볼게요. 자, 여기 보면 매매가 3건이라고 나와 있고, 또 여기도 이렇게 매물이 3건 나와 있죠. 매매로 했을 때 3건인 거고, 전세로 했을 때 매물이 없네요. 월세도 한 건 있고, 우리는 매매로 볼게요. 매매로 보면 이렇게 3건 12억에 나와 있구나 라고 알 수 있고, 그리고 여기서 단지 정보를 알 수가 있어요. 87세대가 있고, 아, 나홀로 아파트구나. 한 개 동짜리 나홀로 아파트. 그리고 제일 저층은 6층, 그리고 최고층은 13층이구나. 2002년도에 사용 승인이 됐고, 주차 대수는 116대이고, 용적률, 건폐율 이렇게 알 수가 있습니다. 또 밑에 내려보면 아파트의 경우에는 이런 도면도 같이 나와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조사를 하시면 되고, 또 시세 실거래가 탭을 눌러서 이 물건이 얼마에 거래되고 있는지를 파악할 수 있어요. 또 동호수 공시가격이라고 나와 있는데요. 동과 호수별로 공시가가 다르죠. 그래서 공시가가 얼마인지 이렇게 커서를 올리면 알 수가 있어요. 또 학군 정보, 여기에 살게 되면 어디 초등학교에 배정받는지 알 수가 있고요. 또 이렇게 전경 사진도 나와 있습니다. 아파트나 오피스텔은 이런 식으로 보면 되고요. 또 빌라 주택도 한번 눌러볼게요. 빌라 주택도 비슷하게 확인을 하면 되는데, 빌라 주택은 빌라 연립, 그리고 단독 다가구, 전원주택, 상가주택, 한옥주택 이렇게 체크를 할 수가 있고요. 그럼 이걸 경매 정보지에서 어떻게 활용을 하고 어떻게 보는지 설명해 드릴게요. 부천시 오정구 고강동에 있는 물건입니다. 22평 73.15제곱미터이고 현재 한번 유찰돼서 3억 1,500에 출발하는 물건이네요. 또 감정평가서에 방이 몇 개이고 화장실이 몇 개인지 알아야겠죠. 자, 방이 하나, 둘, 셋, 네 개, 또 화장실이 한 개, 두 개 이렇게 있죠. 그럼 우리 물건은 방 4개, 화장실 2개구나 라고 알 수 있죠.
이렇게 알고 네이버 부동산으로 바로 봐볼게요. 여기서 우리는 빌라가 얼마에 매매되고 있는지만 알면 되니까 나머지는 다 꺼두도록 할게요. 여기 매매로 선택이 됐고 아까 우리께 방 4개, 화장실 2개였죠. 방 4개, 화장실 2개짜리가 이쪽에만 있네요. 그럼 이거를 한번 클릭을 해볼게요. 여기를 눌렀더니 아까는 우리께 전용 평수가 73.15제곱미터였죠. 그러니까 이것보다는 조금 큰 집이에요. 또 연식도 우리 거보다 조금 더 빠르죠. 우리 거보다 평수는 조금 더 크고 사용 승인일은 비슷하고 4억 5천에 지금 나와져 있고 또 이쪽에도 한번 볼게요. 이게 우리 거랑 평수는 비슷하고 그리고 사용 승인일 2019년이라고 나와 있죠. 그럼 여기는 내 거랑 비슷한 컨디션이 3억 5천에도 나와 있고 4억 5천에도 나와 있네. 그럼 내 물건이 실제로는 얼마에 거래되고 있는지는 부동산 플래닛 실거래가를 확인해야 되고요. 더 정확한 건 현장에 가서 다시 한 번 더 확인해 봐야 됩니다. 우리는 이렇게 네이버 부동산으로 대충 이 정도 시세에 형성되어 있구나 이런 걸 알 수가 있고요. 또 만약에 내 물건이 지금 여기 우정 하이츠 빌라다라고 한다면 이 거리재기를 눌러서 고광초등학교에서 우정 하이츠 빌라까지 4분이 걸리죠. 아, 내 물건은 초등학교에서 내 물건까지 4분이 걸리구나 이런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또 거리뷰도 볼 수가 있겠죠? 거리뷰를 눌러서 이쪽 우정 하이츠 빌라를 찍고 여기 우정 하이츠 빌라가 이렇게 생겼구나. 주차할 수 있는 곳은 많지 않아 보이네. 이렇게 파악을 할 수가 있어요. 구독! 그래서 이 손품 조사할 때 네이버 부동산 활용하면 생각보다 얻을 수 있는 정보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러니 우리 꼭 현장 임장 전에 손품 조사 먼저 해서 시간을 단축시키길 바라겠습니다. 또 궁금하신 게 있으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제가 어떻게 보는지 어떻게 하는지 하나하나 다 설명해 드릴게요. 그럼 안녕!